키티! 저거 1,000원이면 될 것 같은데.
아, 키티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도라에몽은 별로야?
안 좋아하는데 그런 거. 관심 없는 이런 거.
뭐?
블루투스 스피커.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블루투스. 이거 한 개 뽑았네. 아, 저번에 뽑았었지? 주자. 이거 주자 이거. 이게 말고, 여기도 스피커 있네? 골드 메달 스피커 어때?
그게 뭐야?
어? 골드 메달. 예?
뭐든 좋죠 뭐.
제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현품, 현품! 현품이야, 현품.
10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어? 우선 현품.
오, 독거 여인의 현품. 한번 가면 스피커 필요 지금 약간 좀 좋아 보인다, 근데. 이거 고급스럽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고? 뭐고? 멍이. 말티즈가.
말티즈.
이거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나, 근데?
불쌍해 보여.
어? 머리가 길어서 그렇나? 멍멍이하고 와뿐노. 자, 일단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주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색깔이 아줌마 아저씨가 골디하고.
와, 이거 뭐죠, 이거?
쇠덩이다, 쇠덩이.
박스가 빠개지 버리던데요.
아, 그럼 저 뒤에 거 뽑아요.
아, 이게 뭡니까? 한 번 더 밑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사장님 강력 본드 각입니다. 아, 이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자, 한번 밀어보자. 보드. 또 독거인 누나는 이 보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보드 이게 이쪽이 안 밀릴 가능성이 제일 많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일단은 이렇게 한번 밀어보자. 밀리야 뭐.
우와.
조금 밀린다. 이렇게 밀리기만 하면 가능성이 있어. 자, 나쁘진 않습니다.
신기하네.
차가 움직거리는데요.
자동차가 올라왔다. 자동차가 올라왔다.
일단 오른쪽 귀 밀려야 돼. 일로 와봐, 강아지 좀 보게. 멍멍이 여자가.
여자.
멍멍이. 나 앞에 안 보여. 가려가지고 좀 이렇게 해줘.
비누야.
머리 왜 이렇게 길어? 멍멍이. 이름이 뭔데?
비누.
비누라고? 혁연전이 119! 오, 밀린다.
오, 저 나오겠다.
누나 이거 뽑을 수 있겠다. 블루투스 뽑을 수 있겠다.
화이팅!
가능성이 있다.
오, 충분하다.
화이팅! 근데 자동차 바퀴가 눌리고 있는데?
아이씨, 바퀴 저거요.
자동차 바퀴가 막아놨는데?
자동차까지 뽑아야 되는 각 아닙니까?
자동차 뽑아야 생겼어.
아니, 나올 것 같아, 근데.
야, 일단은
바로 저기 자동차 바퀴에 보세요.
자동차가 아니야.
자동차 바퀴가 걸렸어.
이제 밀면 뽑혀 어차피.
박스만 뽑으면 되니까.
비누 추운 것 같은데? 어? 비누 떨고 있는데 지금.
아, 마음이 따뜻해서 <laughs> 내가 따뜻할 거야.
자, 일단 저쪽을 밀어가지고 이쪽으로 만들기 때문에 절로 꺼져, 꺼져. 아, 이 왼쪽이 좀 빡빡하네. 자, 핵연정님이 119 뚠 뚠 뚜르 뚠 뚠 뚠 뚠 뚠 고맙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큰일났다. 오?
와리가리.
뭐야 이거? 게이득 와리가리가 되는 거였네요. 그러면 또 말이 다르죠. 좋습니다. 자, 많이 갔습니다. 나도 음료수 한 개 먹고 싶은데 딱 사러 갔네. 근데 안 사오는 거 아니야? 일단 왼쪽을 빼고 합시다. 자, 와리가리가 되기 때문에 게이득 각이거든요. 자, 와, 혁연정이 11111 1-1은 귀염이. 어? 안 밀리죠? 근데 이거 코털 정리기가 가로막아서 오른쪽 못 뽑을 수도 있어, 이거. 재수 없으면. 아이씨, 그렇게 빨리 안 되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가운데 부분 한번 밀어볼게. 슈. 와, 이거 큰일 났네. 아, 나 물 먹고 싶었는데. 물 없나?
차에.
물 있다고? 자, 2회 남았습니다. 아, 이거, 씨. 저기 왼쪽이 애매하네. 뿔로 한번 밀어보자. 좋다. 그렇다! 한 개 뺐구요. 자, 보드 블루투스 스피커. 코털 정리기를 밀어야 되는 각인데, 지금. 아, 코털 아저씨 이거, 아, 비켜. 이거, 너 그거 지금 가리고 있잖아, 지금. 아, 코털 아저씨. 아, 코털 아저씨 비켜. 아이씨, 조정이 좀 잘 안 되나? 고장났나요? 조금씩 안 가게끔 세팅돼 있나? 자, 코털 아저씨 좀 비켜주세요. 아, 비키세요. 뒤에 걸 밀어야 됩니다. 스피커 뽑아야 됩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좀 남았다.
아, 코털이 한 개씩 있는 거네?
따로따로.
소주 아닙니까?
이야, 시그야.
탄산물이네요.
일단
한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커피가 이게 물이라고. 그거 탄산수 아닙니까, 이거?
탄산수.
탄산수 비쌌긴데.
비싸지. 광고 나오는 거 아니야, CF.
야, 이거 물 안 먹고.
벌써 끝난 거예요?
오. 아니, 있어. 거의 다 뽑았어, 지금.
끝나면 안 되지. 또 돼야지.
내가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다시.
그래도 내 거야, 맞대.
응?
아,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누군지도 몰라.
다시
다 아는 사람인 줄 알아.
물 좀.
다시.
이게 뭔데 이거?
환풍이지 뭐.
현풍, 와!
현풍 지원입니까?
오케이, 지원이지.
아무런 대가 없나?
아니, 아까 거기서 내려놨는데 왜 또 여기까지
이거 없으면 대가 없네.
그러니까.
멀리까지 또
다시 또 보다가 왔어.
아, 자, 그러면 우리 쿤 나쁜 남자님 현풍이 또 이거 뽑으면 저 독거여인 줘야 돼요.
마지막 현풍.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나쁜 남자의 현풍 지원으로. 근데 코털 이 새끼 좀 없애야 돼. 코털 때문에 뒤에가 지금 안 밀리거든. 코털을 좀 먼저 처리 좀 하자. 비키야 이 새끼야.
코털 잘 밀면 또 코털이 밀지 않을까?
예, 예, 코털 오케이. 지었고. 야, 아, 어이 크다 이거. 묵직합니다. 어? 보드도 타고 블루투스도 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누야.
이거 못 뽑을까? 이거 누가 뽑다가 실패한 것 같은데.
이게 끝까지 안 가니까 못 뽑은 것 같은데?
그런가?
한번 해볼까?
현풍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는?
아, 안 밀리나 보다.
응.
이렇게라도.
야이씨.
<laughs> 자전거 랜턴? 어? 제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다 밀어놨는데요.
자전거 렌털.
공짜배기 각입니다. 자전거 랜턴.
박스가 뽀사질 정도인데?
이런 거 한 번씩 밀고.
공짜배기가 어?
뽀사지.
공짜배기 아닌가?
이거 저거 밀듯이 밀어야 되겠는데? 우리 긴 거 밀듯이? 지금 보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는데, 가긴.
이거요?
저 미니언 한 방?
왜 세팅이 안 돼?
빨리, 빨리 해봐요. 나 1,000원짜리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 뭐하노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고장난 줄 알았다.
이건 소희짱한테.
아, 그래야겠다.
괜히 실력 없는 사람한테 하면 안 돼.
그치.
블루투스 헤드셋도 한 개 뽑았네. 이게 안 밀려서 안 한 건가? 자, 블루투스 헤드셋.
이런 거 뽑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건가?
어? 조금씩 밀리는데? 진짜 빡빡하다. 안 밀린다. 안 밀립니다. 이거 본드 발랐습니다. 50 본드 각입니다. 강도가. 보조 배터리 키트 이것도 좀 안 뽑혔던 기억이 있는데, 아, 자전거 지금 밀리면 딱인데 이거 자전거는 어떻게 세팅해야 이렇게 안 밀리지?
지금 뒤에 걸려가지고. 아, 좋다. 와.
아니 기계가 모다가 달린 건데 모다가 달린 게 안 밀리면 이거 뭐, 어? 형님들 어찌 된 겁니까? 셀카봉? 셀카봉 저거 좀 많이 밀렸는데 저거 할까? 지금 공짜비계 지금 빨아먹어야 되는데. 코털 정리기? 아, 코털 정리 좀 하자. 어?
설정리기.
코털 정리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산정님이 좀 찾았던 것 같은데.
아, 안 뽑힐 것 같다고 안 했었는데 잘 되네요.
어우, 되네. 이건 나오겠다.
잘 됩니다.
설정리기.
그냥 같이 계속 구경해요.
이게 뭐야 이거? 아따 씨, 디테일 잘 안 되네. 슈 먹고. Filipino! 야 진짜 너 이제 필리핀 사람 같다 야. 어? 오늘 니 좀 찾더라 사람들이 Filipino. 요즘 노가다 아니? 연탄 나르니? 뭐고? 이게 뭔데? 안 적힌데 아무것도? 치킨이야? 치킨 배달해?
오랜만에.
예. 달력 하나 드릴까요?
무슨 달력? 이 새끼 담배 피네 이거.
아, 아시잖아요. 달력 하나 드릴까?
달력을 왜 줘, 이씨. 어? 추억의 필리피노래. 아, 아깝다. 요즘 왜 이렇게 안 보여? 어? 방송도 안 오고. A 자전차 어디 있노?
아까 봤어요.
뭘?
짱구 시켜 먹은 거. 우리도 짱구 시켜 먹는데.
딴 거? 니가 오가지고 좀 초등학생들 좀 쫓아냈어야지. 자꾸 우리 집 와갖고 지금 내 괴롭히잖아.
왜요? 아, 진짜요?
어?
<laughs>
아, 저 차 때문에 안 나오네.
여기는 MBC 방송 보고 나온 거 아니야?
뭔 방송이요?
어디 못 봤구나.
아, 자동차 밀어야 되겠다.
아, 못 봤는데? 네, 오늘밖에 못 봤어요. 짱구 아까 그거 하고.
형 MBC 나온 건 방송 못 봤어?
네.
네이버에 치면 나오지.
아, 진짜요?
너무한 거 아이가?
아, 제가 나중에 잘 볼게요.
그래 찾아봐.
네.
지금 강세가 다 나오니까. 아,
이렇게 하고 힘들었는데?
아, 시설
야, 옷이 왜 이렇게 크냐?
따뜻하게 입었다.
군인 느낌인데? 어? 노가다 장갑에 연탄 날아다 온 것 같은데. 군대 간 거 아이가?
연탄 배달. 근데 안 갔어.
왜 안 나오네 이거? 그러났나? 현풍의 땅 많다님 30개. 아니 고장난 것 같은데? 야, 코털 한만 밀면 되는데 저거. 이보시오. 에러났어.
아, 저 막대기가.
아니 지금 현풍
뭐야?
배터리가 걸렸다.
한만 치면 되는데.
막대기가 폈다. 폈다, 폈다.
그래, 한번 안 밀어보세요. 아까처럼 움직이더라. 한 더, 한 더. 기기가 다시 한 더. 아, 이거 코드 뺐다 꽂아야 돼 이거. 이 코드 어디 있노?
안 보이네?
요거 기계, 이거 기계 코드가 어떤 거인가 보세요.
응.
두 개 꽂혀있죠 저거.
이렇게. 잘못 꽂으면은.
전기 감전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귀여워요? <laughs>
지금 휘어가지고
아니, 아니, 괜찮아요.
어떤 겁니까? 이 기계가. 그거네.
응.
기계네, 이거. 이거 한번 뺐다 꽂아보세요.
아, 졸라 무서워, 씨.
아이, 아니야.
이제 좋아졌어요.
오케이, 다시. 자, 꺼졌고, 리셋 가면 돼, 리셋. 다시 꽂으면 리셋 되거든.
형 요즘 잘 안 나왔어요?
자, 과연.
그래서 아예 못 봤어요. 오늘 아까 낮에
아, 저거 뽑아야 되는데. 아, 내 2,000원 날라갔긴 한데.
아침 대각에 여기 딱 얘가 여기.
근데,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콩이 빠졌다.
레전드.
봉이 쑥 빠졌어.
못 사겠다.
내가 고장낸 거 아닙니다. 이 기계 고장난 거지. 이 빠진 거예요, 이거.
야, 기분 줘야 돼, 기분 줘야 돼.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니, 내도 어차피 잡아먹었어, 이 사람. 아니, 봉이 왜 이렇게 빠졌지?
어허.
딴 데로 갑시다.
자, 시즈맨 준비하시고.
<laughs>
내 돈, 씨.
자, 그래 스피커 하나 뽑았어.
이거 그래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건가?
어. 저 집에 가서 딴 데 가겠습니다.